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유은정입니다. 돌이켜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유난히 예민해질 때가 있습니다. 아, 좀 참았으면 됐는데 자기 전에 이불킥 하게 되죠. 화를 내는 것이 너무 반복적이라면 정신질환 중에 하나로 볼 수도 있습니다. 피해의식이나 낮은 자존감, 컴플렉스가 많은 사람들은 화가 부글부글 끓을 정도로 쉽게 화를 냅니다. 사소한 일로 욱하는 분들을 위한 마음 처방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상대방이 나와 같은 마음, 같은 입장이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는 겁니다. 나와는 다른 입장이라는 것을 이해하면 기대하는 것 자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자꾸 눈에 거슬린다면 아, 나와 달라서 그런 건 아닌지, 또 내 마음이 불안해서 그런 건 아닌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욕구를 솔직하게 표현하라는 겁니다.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는 반드시 자신의 욕구를 표현해야 합니다. 자신의 욕구를 표현할 때에는 상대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보고 말해야 하고, 분노가 아닌 상대방과 깊이 대화할 준비를 충분히 한 다음 말을 꺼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기대가 없으면 상처도 없다 입니다. 사람의 네트워크도 원칙을 만들어 놓으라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스쳐가는 인연이 있고 오래 머무는 인연이 있을 수 있습니다. 모든 관계에 내가 에너지를 투자하고 정성을 쏟는다면 기대만 점점 늘어가고 실망과 상처도 점점 커질 겁니다. 나를 최우선으로 보호하면서 서로 상처를 받지 않을 이런 원칙들이 필요합니다. 화가 나면 참 조절하기가 쉽지 않으니 미리 화가 나는 원인들을 예방하고 자기 자신의 마음 상태를 평소에 돌아보시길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